요가는 그냥하면 되는지 알고 있지만 잘못 알고 하시면 오히려 병이 되십니다. 우리가 몸의 불균형을 찾아서 균형적으로 회복시켜주는 불균형 수정 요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자세에서도 우리 몸의 균형이 깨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내 몸의 불균형을 찾아 하나하나 요가로 회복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두 다리를 한쪽 방향으로 해서 앉습니다. 한쪽 다리는 안쪽으로, 한쪽 다리는 뒤쪽으로 보내보세요. 지금 이 자세에서 느낌을 비교하고 다리 모양을 반대로 바꿔봅니다. 좌우 방향을 비교해서 불편한 쪽을 선택하세요. 불편한 쪽으로 앉으셨을 때 뒤로 보낸 다리 쪽 골반이 앞으로 나와 있는 삐뚤어짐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것을 균형을 회복시켜 주어야 되겠는데, 앞에 구부린 다리 옆에 손을 짚으시고 뒤로 보낸 다리 쪽 손은 허리를 잡으시고 가볍게 상체를 좌우로 이동합니다. 상체 좌우로 이동하실 때 뒤로 보낸 다리 쪽 골반을 바닥 가까이 낮추려고 노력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가볍게 좌우로 몇 차례 이동하셔서 준비를 하신 다음에 본 동작은 상체를 좌우로 이렇게 이동하시면서 뒤로 보낸 다리 쪽 골반을 앞으로 살짝 보냈다가 뒤로 멀리. 하나, 둘, 하나, 둘. 그 골반을 뒤로 멀리 보내주는 동작이 주동작입니다. 이때 허리를 잡은 손 쪽 어깨도 낮추는 방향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와 같은 동작을 삼십 회에서 오십 회 정도를 반복하시어 어, 삐뚤어진 골반의 균형을 바로 잡습니다. 그만. 호흡 깊이 한번 하시고. 자, 이제 두 다리를 펴서 왼쪽 다리부터 해볼까요? 깍지를 껴서 왼발을 잡으시고 그 무릎을 뒤쪽 방향으로 가볍게 보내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숨을 길게 내쉬면서 무릎을 뒤로 멀리 보내세요. 고개도 뒤로, 시선도 뒤로. 가장 시원한 느낌이 있는 정도까지. 좋습니다. 그만 돌아오셔서 다리 펴시고 가볍게 두드리신 다음에 다리 위치 반대로 바꾸셔서 마찬가지 무릎 뒤로 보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마찬가지 숨 길게 내쉬면서 무릎 뒤로 멀리 보내세요.
좌우 다리를 비교하셔서 역시 잘 안 되는 쪽을 더 많이 연습을 하셔서 좌우 다리가 비슷하도록 균형을 회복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만 돌아오셔서 다리 펴시고 두드려주세요. 그 상태로 호흡을 깊이 하세요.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깊숙이 골반 가까이 당겨 올려봅니다. 한쪽 손으로 발등을 당겨주시고 반대 손으로 무릎을 바닥 가까이 낮춰보세요. 가만히 낮춰보시고 그 느낌을 기억하신 다음에 다리 위치 반대로 바꿔보세요. 마찬가지 무릎을 바닥 가까이 낮추려고 노력해봅니다. 좌우 다리 비교해서 잘 안 되는 쪽을 발견하세요. 잘 안 되는 쪽을 선택해보세요. 좌우 다리를 비교해서 잘 안 되는 쪽을 선택하시고, 자, 그쪽 무릎을 바닥 가까이 낮추려는 접근을 하세요. 팔꿈치를 펴고 무릎을 가만히 밀어내립니다. 허리를 펴시고 숨을 길게 내쉬면서 좀 더 무릎을 바닥 가까이 낮추려고 노력하세요. 이번엔 깍지를 껴서 그 발을 감싸 잡으세요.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를 이마 가까이 가져가려고 노력하세요. 숨을 마시면서 힘을 조금 뺐다가 내쉴 때 좀 더 이마 가까이 가져가려고 노력합니다. 고개를 드시고 다리를 이마 가까이. 좋습니다. 그만 이렇게 다리를 펴시고 두드리세요. 예, 좋습니다. 호흡 깊이 하시고. 지금부터 골반 불균형을 찾아서 그것을 수정하는 동작들을 몇 가지 배워보겠습니다. 자, 먼저 정면을 향해서 머리를 두고 등을 대고 누우세요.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두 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주먹을 쥐시고 발 뒤꿈치 모으시고 발가락 머리 쪽으로 당기세요. 손과 발이 서로 멀어지도록 지그재그로, 손과 발이 더 멀어지도록 지그재그로 기지개를 켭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리를 움직여서, 골반을 움직여서 다리를 더 멀리 밀어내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왼쪽 다리를 밀어내리는 경우와 오른쪽 다리를 밀어내리는 경우 두 가지 느낌을 잘 비교해 보세요. 잘 되는 쪽이 있고 잘 안 되는 쪽이 있습니다. 잘 안 되는 쪽을 좀 더 힘을 주어서 진행합니다. 강약을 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만. 손 내려주시고 호흡하세요.
발 뒤꿈치를 모으시고 두 손을 옆으로 보내서 바닥을 짚습니다. 바닥을 짚으시고 오른 다리를 높이 드셔서 왼손 쪽으로 멀리 넘겨 보내세요. 고개 반대 방향으로 보내주시고 역시 그 느낌을 잘 기억하신 다음에 그만 돌아오세요. 다리 위치 바꿔서 이번엔 왼다리 높이 드셔서 반대 방향으로 멀리 넘겨 보내세요. 좋습니다. 그만 돌아오세요. 자, 이번엔 왼쪽 무릎을 구부려서 가슴 앞으로 가져오세요. 두 손으로 무릎을 감싸집니다. 깍지를 낀 두 손으로 무릎을 감싸지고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당겨주세요. 고개를 살짝 무릎 가까이 가져갑니다. 고개를 너무 많이 들지 마시고 무릎을 최대한 가슴 가까이 당기려고 노력하세요. 그만. 다리 위치 반대로 숨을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중앙으로, 가슴 중앙으로 가까이 당겨줍니다. 고개도 살짝 드시고. 좋습니다. 그만. 다리 펴시고. 잘 안 되는 쪽을 다시 한번 선택하세요. 잘 안 되는 쪽을 별도로 많이 연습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중앙 가까이 당기세요. 고개를 살짝 드시면서 좀 더 가슴 가까이 당겨줍니다. 그만. 다시 한번 숨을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가까이, 고개도 가볍게 드시고. 좋습니다. 다리를 펴시고. 다음은 엎드려 골반 기울이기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그 자세에서 가만히 엎드려 주세요. 두 손을 어깨 앞에서 바닥을 짚고 두 다리 펴신 다음에 발끝 저 뒤쪽으로 멀리 보내시고 그 자세에서 먼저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서 오른 무릎이 겨드랑이 가까이 가도록 당겨 올립니다. 숨을 마시면서 손을 펴서 상체를 세우세요. 허리에 무리가 오시면 두 손을 조금 앞으로 보내시면 되고 별 느낌이 없으시면 손을 몸쪽으로 더 가까이 가져가시면 좀 더 강한 동작이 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구부린 다리 쪽으로 상체를 기울여주세요. 저 뒤쪽에 편다리 발끝을 벌려고 노력합니다. 허리가 시원한 느낌이 있는 정도까지.
그만 돌아오셔서 손 내려주시고 다리 펴세요. 다리 위치를 반대로 진행해 봅니다. 마찬가지 숨을 마시면서 손을 펴서 상체를 세우시고 거기서 숨을 길게 내쉬면서 구부린 다리 쪽으로 상체를 기울이세요. 편 다리 발끝을 보려고 노력합니다. 그만. 천천히 내려오셔서 다리를 펴세요. 두 손을 모아서 턱을 받치시고 골반을 가볍게 좌우로 굴려줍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만하시고 호흡 편하게 하세요. 양쪽 어깨가 앞으로 굽었을 때의 수정 요가를 배우겠습니다. 먼저 양쪽 어깨 뒤로 보내기. 무릎을 꿇고 앉은 상태에서 두 손을 앞으로 보내서 가볍게 주먹을 쥐시고 숨을 내쉬면서 팔꿈치를 뒤쪽으로 이동시킵니다. 처음엔 가볍게 진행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볼까요? 숨을 내쉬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만. 팔꿈치 옆으로 보내 어깨 펴기 동작으로 다음 동작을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두 팔꿈치 앞에서 모으셔서 두 주먹이 코 앞에, 코 앞에 오는 정도. 숨을 내쉬면서 마찬가지 이번엔 두 팔꿈치를 옆으로 보내줍니다. 어깨와 가슴을 활짝 펴세요. 모은 상태에서 가볍게 진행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좀 더 적극적으로 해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만하시고 손 내리시고 호흡 깊이 하세요. 등 뒤쪽 운동으로 양쪽 어깨 펴기 동작 해보겠습니다. 그 자세에서 등 뒤에서 그대로 깍지를 낍니다. 허리를 펴고 등도 펴고 두 손을 등 뒤로 높이 드세요. 어깨와 가슴을 활짝 펴시고 턱을 당기세요. 두 손을 등 뒤로 높이 들려고 노력합니다. 어깨와 가슴을 최대한 활짝 펴세요. 가장 시원한 느낌이 있는 정도까지. 두 손을 등 뒤로 더 높이 들려고 노력하시면서 상체를 가볍게 좌우로 비틀어 흔들어줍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그만하시고 앞에서 주먹을 가볍게 쥐신 다음에 이번엔 가볍게 모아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모으는 동작을 통해서 방금 전까지 했던 동작의 피로를 풉니다. 모으는 동작은 가볍게 몇 차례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만하시고 어깨 위아래로 좀 흔들어 주신 다음에 편하게 호흡하세요. 왼손은 왼무릎을 잡으시고 오른손을 앞으로 보내세요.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도록. 오른손을 뒤쪽 방향으로 가볍게 비틀어 보내줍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와 같은 동작을 통해서 앞으로 많이 나가 있는 오른쪽 어깨 관절이 부드럽게 풀리겠죠. 하나, 둘, 하나, 둘. 그만 돌아오셔서 호흡하신 다음에 이번엔 왼손을 오른 무릎을 잡으시고 오른손 등은 등에 받쳐서 숨을 길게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상체를 비틀어 보내세요. 오른쪽 어깨를 좀 더 뒤로 멀리 보내려고 노력합니다. 고개도 뒤로, 시선도 뒤로. 그만. 다시 한번 숨을 길게 내쉬면서 가장 시원한 느낌이 있는 정도까지 뒤로 비틀어 보내세요. 좋습니다. 이렇게 돌아오시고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나간 것을 뒤로 보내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는 것은 뒤로 보내져 있는 왼쪽 어깨를 앞으로 보내는 겁니다. 따라서 어, 왼손은 목을 잡으시고 왼손 목을 잡으시고 오른손으로 왼손 팔꿈치 잡으신 다음에 그 팔꿈치를 오른 무릎 위로 올려놓으세요. 숨을 길게 내쉬면서 상체를 앞으로 깊숙이 낮춰줍니다. 이 동작을 통해서 왼쪽 어깨를 앞으로 보내고 오른쪽 어깨는 뒤로 보내서 어, 어깨 불균형을 다시 균형을 회복시키는 접근이 됩니다. 제일 시원한 느낌이 있는 정도까지 좋습니다. 그만 돌아오셔서 왼손 가볍게 앞뒤로 흔들어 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만하시고 편하게 앉으셔서 호흡 깊이 하세요. 편하게 앉으신 자세에서 약간 상체를 앞으로 이렇게 구부정한 자세를 취해봅니다. 의자에 앉아서 업무를 많이 보시는 분들이거나 특히 이렇게 앉아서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등이 이렇게 앞으로 굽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그것을 다시 균형을 회복시키는 수정 요가를 통해서 그 피로를 풀어야 됩니다. 자, 먼저 정면을 향해서 엎드리세요. 정면을 향해서 엎드립니다. 두 손을 어깨 앞에서 바닥을 짚고 두 다리 뒤로 펴신 상태에서 숨을 마시면서 손을 펴시면서 상체를 세워줍니다.
정면을 보시고 지금 이 동작을 하시는데 허리에 너무 무리가 오시는 분들은 팔꿈치를 구부려서 팔꿈치로 지탱해 보세요. 팔꿈치로 지탱해 보세요. 예, 먼저 이렇게 가볍게 가능한 정도까지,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팔꿈치로 지탱을 해서 한동안 연습을 하신 다음에 좀 부드러워지면은 그 다음에 어깨 앞에서 바닥을 짚고 손을 점진적으로 펴려고 노력하셔서 앞으로 굽어진 허리를 다시 뒤로 펴는 회복을 이루어냅니다. 그만 천천히 내려오세요. 자, 이제 두 손을 등 뒤로 보내서 두 발목을 잡으시고 숨을 마시면서 다리를 펴고 상체를 세워 올리세요. 가장 시원한 느낌이 있는 정도로 세워 올리시는데 이때 두 다리의 발 뒤꿈치 높이가 비슷하도록 균형을 맞추셔야 됩니다. 동작을 취하신 다음에는 편안하게 호흡을 하세요. 숨을 멈추고 있으면 안 됩니다. 좋습니다. 그만 천천히 내려오시고 다리 펴시고 등을 대고 돌아 누우셔서 무릎을 구부려서 다리를 세워주시고 골반을 들어서 바닥에 가볍게 툭툭툭툭 두드리세요. 방금 전에 했던 피로를 풀어주신 다음에 좋습니다. 그만. 두 손을 머리로 올려서 주먹을 쥐시고 골반을 살짝 들어 올리세요. 두 주먹이 서로 더 교대로 위쪽으로 올라가는 방향으로 지그재그로 몸을 기지개를 켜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와 같은 동작을 통해서 앞으로 굽어져 있던 등과 허리 쪽이 다시 뒤로 펴지는 변화가 강하게 일어납니다. 좋습니다. 그만. 다리 펴시고 손도 아래로 내려놓으시고 호흡을 편하게 하세요. 호흡을 깊이 한번 하시고 기어가는 자세를 취하세요. 두 무릎을 어깨 넓이만큼 떼시고 두 손을 십 센티미터 정도 앞으로 보내서 바닥을 짚으시고 비교적 손을 좀 모아주세요. 숨을 길게 내쉬면서 어깨와 가슴을 바닥 가까이 낮추려고 노력합니다. 무릎과 골반을 구십 도를 유지하려고 노력하세요. 이 자세로 이 분 정도 가만히 정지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만 천천히 돌아오셔서 등 뒤에서 깍지를 끼시고 무릎 꿇고 앉은 상태에서 등 뒤에서 깍지를 끼시고 가볍게 좌우로 비틀어 흔들어 주어서 그 피로를 풀어주세요.
뒤로 흰 허리 펴주기 동작을 해봅니다. 이번에는 등을 대고 누우세요. 정면을 향해서 등을 대고 누우시고 두 손을 다리를 펴세요. 두 손을 목 뒤에서 깍지를 끼신 다음에 먼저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오른 다리 세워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왼 다리를 높이 드세요. 이때 골반도 살짝 들어 올려주시면서 그 오른 다리를 좀 더 이마 가까이 가져가려고 노력하세요. 이 동작을 통해서 등은 펴져 있는 상태에서 허리를 앞으로 구부리는 그런 효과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만. 다리 바꾸셔서 반대 다리 이렇게 높이 들어서 이마 가까이 가져가려고 노력하세요. 골반을 치골을 살짝 들어주려고 노력합니다. 허리가 앞으로 구부러지도록. 역시 좌우 비교해서 잘 안 되는 쪽을 별도로 연습을 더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좋습니다. 그만. 다리 내려주시고 다리 펴시고 두 손 아래로 내려주시고 호흡 깊이 하세요. 자, 이번엔 두 무릎을 구부려서 다리를 세워주신 다음에 어깨 넓이만큼 떼세요. 두 손을 모아서 하복부를 하복부에 모아줍니다. 두 손을 모아서 하복부에 모아주시고 허리는 바닥에 그대로 붙이신 상태에서 치골만 살짝 드세요. 골반을 살짝 들어 올리셔서 허리가 앞으로 구부러지도록. 자, 두 손에 힘을 꼭 주어서 하복부를 꼭 눌러서 위쪽으로 쓸어 올리세요. 하복부 쪽으로 밀려 내려간 장기관들을 다시 제 위치로 올려주는 하복부 마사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숨을 내쉬면서 배를 깊숙이 끌어당기시면서 하복부를 꼭 눌러서 위쪽으로 쓸어 올리세요. 왼쪽에서부터 깊숙이 쓸어 올리면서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왼쪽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하시고 골고루 하복부 저 아래쪽에 밀려 내려간 장기관들 제 위치로 올려주세요. 좋습니다. 그만. 다리 펴시고 손도 내려놓으시고 호흡 깊이.